김인 것 같은데? 마스크? 뭐야? 김? 이 정도면 마스크? 김? 뭘까요 이게? 아, 카메라를 한 손으로 잡고 있어서. 아이고. 이것이 칼로 잘라야지. 뭐냐. 아이고, 이거 이런 띠를 띠도 어, 얼마를 주고 맞췄겠군. 어떤 선물을 이렇게 이쁘게 포장을 했을까요? 김은 아니고 두 개가 들은 거지 마스크가 아닌가 싶은데 가벼운 거지. 뭐가 왔냐면, 아, 이 풀칠도 엄청 딱 멋지게 했는데 뭘까요? 이거 뭐야? 마스크 같습니다. 마스크 명함이 들었고 페이실드. 오, 이십 매. 아, 추석 선물로 마스크가 들어왔어요. <laughs> 코로나로 완전 웃기는 추석 한가위. 아, 우리 멸치를 팔고 어, 조기를 팔고 해야 되는데 이 마스크를 선물을 받았습니다. 이십 매씩 사십 매. 네. 이거를 한가위 선물을 무엇이 왔냐면 마스크가 왔어요. 여러분, 한가위 선물이 마스크가 왔습니다. 이렇게 이십 매짜리. 여기 우리가 어, 약국에서 천오백 원에 사니까 삼만 원, 육만 원급이겠네. 어디 열어볼까요?
아, 카톡이 계속 오고 누굴까? 오호, 마스크 진짜 얼른 끝나야 되네. 구사 마스크. 아, 이렇게 마스크 선물을 받았습니다. 추석 선물이에요. 추석 선물. 추석이 이렇게 올 추석은 변하고 있어요. 가족끼리 만나는 것보다 최대한 거리두기 자제를 해주시고 마스크나 입 막고 가만히 먹지도 말고 있으랍니다. 지켜주실 거죠? 혹시 보내주신 분이 누군가 궁금하세요? 비밀인데, 비밀인데, 비밀인데 마스크 회사에서 보낸 것 같습니다. <laughs> 마스크 회사에서 이거 만드신 분이 아마 보낸 것 같아요. 네, 마스크 감사합니다. 잘 쓰겠습니다.